국제투자의 이해 10주차 2교시 강의를 시작합니다. 1교시 강의 말미에 우리 지금 학습하는 신자원민족주의 분석의 한국의 자원위기 가능성 존재, 그거를 이제 설명하고 있었죠. 이제 그 파트에 남은 부분이 이제 사료용 곡물 가격이 급등하고 이제 조류독감 등과 같은 가축 전염병으로 인해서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가격에 상승하는 것도 결국은 쌀 소비량을 증가시켜서 쌀 또한 부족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제 5절 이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대응 방안은 이제 두 가지 측면인데요. 정부 쪽에서의 대응, 기업 쪽에서의 대응, 이렇게 이제 두 가지 크게 이제 분류해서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자원에 대한 안정적 공급뿐만 아니고 자원의 효율성을 제고시킴으로써 자원을 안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국가의 중차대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보면 국내 에너지 수급을 안정시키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대체 에너지 개발을 위한 투자 확대, 그리고 식량 위기에 대비한 정책 마련, 이것이 시급하고 이것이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부의 대응 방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에너지원의 다변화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해외 이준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전력 생산에 있어서 원자력 비중을 증대시킬 필요가 있고, 물론 지금 원자력 비중을 증대시키는 것과 관련해서 결국 이거는 뭐 많은 논란이 있죠. 결국 이제 환경적인 측면을 중시하느냐, 결국 이제 에너지 비용을 낮추는 게 중요시하느냐, 이게 이제 상당한 이제 논란이 있긴 합니다. 또 안전 문제가 있죠. 우리가 보았듯이 체르노빌 원전 사고라든지 후쿠시마 원전 사고 등을 봤을 때 일단 그 발생 가능성은 상당히 낮지만 일단 발생했다 하면 어마어마한 이런 재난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원전 사고에서도 목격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상당히 이제 그야말로 많은 이제 논쟁을 낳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주제가 되겠죠. 자, 어쨌든 이제 원자력 비중을 이제 증대시킬 필요가 있고 대체 에너지 개발을 위한 또 투자도 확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전력 생산에서 원자력 비중 증대 문제는 결국 선택의 문제죠. 어떤 뭐 그 가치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상당히 그야말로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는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느 것을 택하느냐 하는 문제겠죠.
자, 중동, 아프리카, 남미 등의 이제 자원 보유국에 대한 ODA를 강화하면서 자원 외교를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에너지 다변화, 에너지 공급처를 결국 다변화하게 되고 원유를 국제 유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또는 안정적으로 국내로 유입할 수 있도록 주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두 포인트는 공급처 다변화, 또 공급처 다변화를 통한 안정적인 공급처 확보, 또 저렴한 비용 추구, 뭐 이게 이제 되겠죠. 자, 어쨌든 고유가가 지속된다는 것이 이제 예상되면은 결국 대체 에너지 개발에 대한 중요성 또한 부각되죠. 따라서 단순히 임기응변식의 개발이 아닌 장기적 차원에서 대체 에너지 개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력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경제적인 에너지원은 뭐니 뭐니 해도 원자력 비중이죠. 원자력 비중을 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거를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결국은 원자력 비중을 높이느냐 낮추느냐 뭐 각 국가마다 다 처한 상황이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절대적으로 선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결국 어느 하나를 선택할 때는 그 하나를 선택하는 것도 결국 이제 비중의 차이죠. 원자력 비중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에너지원을 높인다든가, 뭐 아니면 아예 없앤다든가 뭐 이렇게 선택의 문제는 있겠습니다만은 그걸 어떻게 선택하느냐 하는 문제는 결국 상당히 이제 많은 논쟁거리를 불러오고 이왕이면 다수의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결국 민주적인 의사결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석 연료 이외의 다양한 에너지원을 개발함으로써 뭐 여기는 풍력도 있죠. 뭐 수력도 있고요. 이런 면에서 고유가에 따른 전력 생산 비용을 감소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결국 에너지 비용은 국가의 중차대한 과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그야말로 삶의 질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이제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죠. 정부 유관기관을 통해서 결국은 대체에너지 기술 개발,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수행할 필요도 있습니다. 또한 기술뿐만 아니고 에너지 시장을 전반적으로 이해해서 미래의 에너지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도 시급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첫 번째가 방금 살펴본 게 에너지원을 다변하는 것이었죠. 두 번째는 기왕에 우리가 쓰고 있는 에너지의 효율성도 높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 에너지 효율성을 높인다는 얘기는 그만큼 에너지 소비의 증가폭을 줄이게 된다는 얘기죠.
잘 알다시피 한국은 석유의 대외 의존도가 거의 100%에 이를 정도로 원유를 전량 수입하기 때문에 휘발유 소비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자동차의 연비를 향상시키는 등 이런 규제를 엄격하게 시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기업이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시설을 도입한다든지 기술을 개발하는 등과 같은 이런 노력을 유도하기 위해서 자발적인 노력이죠. 이러한 노력을 유도하기 위해서 세금을 감면한다든가 하는 등의 인센티브도 도입해야 되겠습니다. 결국 자원 가격의 급등은 자원을 많이 소비하는 제조업의 경쟁력을 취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은 고부가가치의 서비스 산업으로의 산업 구조를 전환시키기 위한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죠. 세 번째는 식량 위기에 대처하기 위한 방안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에너지원을 얘기했습니다만은 식량 위기와 관련해서는 결국 해외 플랜테이션, 해외 그야말로 특히 중앙아시아 같은 나라에서 그 광활한 그 농토에 그야말로 자체 기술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인력과 자본이 부족해서 그냥 이제 쉬고 있는 그런 이제 토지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임대한다든지 아니면 매입해서 결국 이제 농사를 짓는데요. 이게 바로 해외 플랜테이션이죠. 이런 해외 플랜테이션을 개발하고 농업에 대한 보조금을 확대함으로써 식량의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도록 결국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중단되었던 해외 플랜테이션 개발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함으로써 결국 곡률 및 육류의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도록 대규모 해외 플랜테이션 개발이 결국 필요합니다. 또 그래서 이거를 수행하기 위한 어떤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고 세계 각지의 대규모 플랜테이션에 대한 투자를 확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농업이 단순히 경제성 및 형평성 논리가 아니라 식량 안보, 우리는 이제 푸드 시큐리티라고 그러죠. 식량 안보 등과 같은 식량도 이제 안보적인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이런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식량 안보 등과 같은 농업의 다원적 기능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해서 결국 WTO, 즉 세계무역기구에서 예외로 허용하고 있는 농업에 대한 보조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고 이를 통해서 농업의 국제 경쟁력을 제고시켜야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업의 대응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유가에 따른 생산비 증가 압력을 축소시키고 자원에 대한 헤지 및 투자를 활성화하고 고유가를 사업기회로 활용해서 결국 기업의 수익원을 다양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고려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생산 설비 및 연구개발, 즉 R&D 투자를 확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에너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생산 설비 그리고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야 된다는 얘기죠. 고유가는 기업의 생산 비용을 증가시키고 채산성을 악화시키는 요인이기 때문에 기업은 에너지 효율성을 높임으로써 결국 에너지 투입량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죠. 이것이 결국 기업의 생산물의 비용을 낮추는 데도 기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품 선물 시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상품 선물은 고도의 이제 전문화된 그런 인재가 필요하죠. 그래서 상품 선물 전문가를 양성해서 선물 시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자원에 대한 헤지 및 투자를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원은 그동안에는 제품 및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서 원료로 간주되었지만 상품 가격의 급등과 자원민족주의의 부상은 결국 자원에 대한 인식을 투자의 대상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상품 선물 시장을 단순히 헤지 차원이 아닌 투자의 대상으로 판단해서 일정 수준의 금액에 대해서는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수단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기업 수익원의 다양화입니다. 고유가를 사업 기회로 활용해서 기업의 수익원을 다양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유가의 위험은 에너지 효율성을 제고시키는 사업 및 대체에너지 개발 사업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연구를 활성화해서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하는 기회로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상 제21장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주제인 제22장의 자원부국과 자원기업의 부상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이 22장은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개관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자원부국의 부상. 세 번째는 자원기업의 부상. 이제 네 번째 마지막으로 시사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1절 개관 부분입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하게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자원의 전략적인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00년 이후에 세계화가 진전되면서 신흥 개발도상국들이 생산 네트워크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원자재 수요가 급증하게 되었죠. 특히 이제 고도성장을 시현하고 있는 중국이 국제 원자재 블랙홀 다 빨아들인다는 얘기죠. 블랙홀 역할을 하고 있고 인도의 자원 소비량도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선진국 성장 기여도 분의 개발도상국 성장 기여도 비율을 보면 지금 조금 전에 언급한 이 내용이 뚜렷하게 이제 우리가 통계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2000년에 73.4%에서 2007년에는 98.5%로 확대되었습니다. 또 2006년에 자원 수입액은 2002년 대비해서 중국이 4.5배로 늘어났고요. 인도도 4.0배, 미국이 2.8배, 일본이 2.4배, 즉 이 선진국인 미국과 일본이 2%대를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중국, 인도 등은 4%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전술한 결국 자원의 블랙홀 역할을 한다는 것이 특히 이제 중국과 인도 같은 거대 대국들이 급속한 경제성장을 이룸으로써 나타나고 있는 대표적인 현상입니다. 국제 원자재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증가함으로 인해서 대표적 국제 원자재 가격 지수인 IMF 상품 가격 지수는 2008년 2월에 170.9로 나타나 2000년 1월 대비하면 무려 약 3배 가까이 2.8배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제 부존자원의 일부 국가 편중 등 자원 생산과 소비의 불일치 문제, 환경 문제, 첨단 산업의 발전 등으로 자원의 전략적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선 원유 철광석을 먼저 살펴보면 원유의 경우에는 전 세계 공급량의 41%를 석유 수출국, 즉 오펙 회원국이 담당하고 있고요. 철광석도 브라질, 러시아 등 상위 4개국이 세계 생산의 65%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표 22-1에 보면 주요 자원의 상위 4개국 생산 집중도가 나타나 있죠. 생산 집중도는 상위 4개 생산국의 세계 생산 점유율 합계를 나타냅니다. 철광석의 경우 보면 생산 집중도가 65%이고 소맥도 61.6%, 구리 57%, 원유 41%로 주요 자원이 특히 이제 그 자원을 가진 상위 4개국이 결국 다 50%를 넘어가거나 40%대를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타 자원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대기오염에 대한 환경 규제로 인해서 자동차 유독성 가스 감축 촉매제에 사용되는 백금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솔린과 전기를 같이 혼용해서 쓰는 하이브리드 차, 광산업 디스플레이, 발광 다이오드 등 첨단 산업의 성장으로 인해서 희소금속에 대한 수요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원의 전략적 중요성이 증대하면서 부존 자원이 많은 자원 보유국의 위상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는 자원 소비국이 주도력을 발휘했지만 자원 수요가 증가하면서 자원 보유국의 입지가 보다 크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참고 이를 보면 석유 메이저와 특히 이제 석유에 관련해 석유 메이저와 산유국의 역할관계 변화가 시기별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크게 이제 네 시기로 분류했는데요. 첫 번째 시기는 1900년대에서 1970년대 초까지, 이때는 서구 기업들의 자원 지배기였습니다. 1970 초반까지 7대 석유 메이저가 해외 유전 개발을 주도하면서 석유 세계 원유 생산량의 68%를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원 보유국은 만성적인 교역 조건 악화 상태를 보였죠. 이때 자원 보유국은 기술과 인력, 자본이 모두 열세였기 때문에 이들 7대 메이저에게 결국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1970년대로 들어오면 석유 수출국 기구, 즉 오펙이 자원민족주의가 태동한 시기입니다. 자원 국유화 및 오펙의 가격 통제를 통해서 결국 산유국의 교섭량이, 물론 이때 이제 두 차례 오일쇼크가 있었죠. 우리가 앞에서 이제 살펴봤지만 산유국의 교섭력이 강화되고 상대적으로 석유 메이저의 영향력이 감소된 시기였습니다. 1979년에 보면은 석유 메이저의 시장 점유율은 40% 아래, 즉 39%로 급속히 하락하였습니다. 우리가 그 앞선 세대 90년대에서 1970년대 초까지 원생성이 70% 가까운 68%를 장악한 것과는 결국 상당히 이제 차이를 보이고 있죠. 다시 이제 1980년대와 2000년대 초로 오면 오펙의 통제력 약화기입니다. 자, 이때 이제 선진국의 수요가 감소하면서 산유국의 가격 통제력이 약화되고 석유 메이저가 시장을 지배하는 그런 시기가 다시 돌아온 것이죠. 자, 이제 2000년 이후에는 또다시 이제 산유국과 석유 메이저의 담합기입니다. 어느 일방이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고 결국 이 둘이 서로 담합하는 그런 시기에 지금 이제 놓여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석유 수급의 불안으로 인해서 원유 가격이 상승하고 또 산유국 국영석유 회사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산유국과 석유 메이저들의 공급 과점, supply oligopoly라는데 이 공급 과점이 형성돼서 서로 담합하는 그런 시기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자원의 역할 변화입니다. 과거 풍부한 자원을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자원의 저주, 뭐 좀 생소하죠, 내용이. 뭐 자원의 축복도 있습니다. 자원의 축복이 이제 결국 반대되는 개념의 자원의 저주인데요. 자원의 저주를 경험했던 자원 보유국들이 최근 들어서는 자원 부국, 이제 부유한 국가죠. 자원 부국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보면 참고 2를 보면 자원의 저주, resource curse, 자원의 축복, resource blessing. 이게 이제 나타나 있는데요. 결국 자원은 잘 활용하면 축복이지만 자원을 잘못 활용하고 잘못된 경제 정책으로 인해서 오히려 자원을 가진 것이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가 되는 그런 상황도 도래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자원의 저주는 과거 자원 보유국의 경제 성장률과 소득 수준이 상대적으로 자원 부족 국가들보다 낮은 성향을 보이는 것을 지칭한 겁니다. 그래서 풍부한 자원이 경제에 득이 된다기보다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죠. 자, 그 예가 이제 네덜란드의 경우인데요. 이걸 뭐 영어로 이제 Dutch disease라고 합니다. 더치가 이제 네덜란드 형용사형인데 disease 질병이죠. 그 네덜란드의 질병. 그래서 Dutch disease라는 뭐 좀 불명예스러운 명칭이죠. 보면 이제 자원의 저주라는 용어는 북해에서 유전이 발견돼서 호기를 맞았지만 결국 이걸 잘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환율이 절상되고 임금이 상승되고 그래서 결국 제품의 경쟁력을 오히려 떨어뜨려서 총체적으로 국가 경쟁력이 악화돼서 결국 경제 위기를 경험했던 네덜란드의 사례에서 유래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Dutch disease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네덜란드만 이런 경우가 있을까요? 많은 나라들에서 결국 바람직스럽지 못한 상황을 직면해서 결국 바람직스럽지 못한 불명예스러운 명칭을 얻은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English disease, English 영국의 형용사형이죠. 자, 영국도 질병을 겪었죠. 이게 강력한 노조, 공공노조, 뭐 철도라든가 지하철 이런 강력한 노조의 파업이 빈번해서 결국 그 어느 영국의 정권도 결국 그것을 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가 영국의 철의 여인이라고 하는, 우리 영화에서 아이언맨이 있죠. 이 아이언 우먼입니다. 철의 여인이라고 하는 마가렛 대처 수상이 결국 이것을 해결했죠. 마가렛 대처 수상은 결국 끝까지 원칙을 지키고 결국 불편을 감수하면서 인내력 있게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노조의 결국 굴복으로 이 강력한 노조가 파업을 일삼으면서 결국 전체 경제에 위기감을 줬던 이런 상황을 극복한 수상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English disease. 그 다음에 Brazil cost라는 것도 있습니다. Brazil cost, 브라질 비용이라는 얘기죠. 어떤 비용일까요? 브라질은 부패, 관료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상적인 경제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래서 비용이 엑스트라로 그야말로 필요하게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을 지칭합니다. 자, 우리도 불명예스러운 상황을 얻은 바가 있죠. 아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세대는 기억을 못하겠지만 1997년에 우리가 외환위기를 겪은 바 있습니다. 외환위기를 초래한 요인은 뭐 다수가 있지만 그때 이제 우리 다수의 기업들이 결국 외국 기업들에게 매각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매각된 기업뿐만이 아니고 기존의 기업들도 그동안 우리가 제대로 결국 우리 기업들의 재무제표가 있죠. 대표적인 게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죠. 여기서 이제 그 결국은 회계가 결국 부정적인, 물론 우리 뭐 한국만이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물론 어느 나라나 다 있겠죠. 근데 이때 우리 기업들이 이제 그야말로 위기를 맞으면서 조사해 봤더니 결국 한국 기업의 재무제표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 정경유착으로 인해서 결국 뭐 다양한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가 Korea discount. 그러니까 이 Korea discount, discount라는 거는 이제 좋은 건 아니죠. 우리가 어떤 상품을 구매할 때 discount가 된다면 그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좋겠지만, 자, 일단 나라가 이제 discount다. Korea discount다. 이 말은 이제 결국 한국 기업이 재무제표는 결국 많이 이게 깎아서 봐야 된다는 얘기죠. 한국 기업이 이제 좋은 거는 뭐 자산이라든지 이익이라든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제 자산을 부풀린다는 얘기죠. 이익도 부풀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깎아서 봐라 이런 얘기죠. 그 의미입니다. Korea discount가. 그래서 우리도 외환위기 당시에 이런 그야말로 불명예스러운 그야말로 이런 명칭을 얻은 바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차이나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차이나 리스크란 뭡니까? 중국이 급속하게 78년 개혁개방 이후에 그야말로 성장했지만 이 성장 과정에서 나타나고 있는 중국의 경제 정치적인 문제죠. 이제 부정부패의 문제, 그야말로 공산당 일당 지배체제의 문제, 비민주적인 그런 그 정치체제의 문제, 그 다음에 국유기업의 비효율성, 과잉 생산의 문제, 또 부채의 문제, 지역 간의 편차가 심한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이제 결국 중국이 해결해야 되는 그런 이제 대표적인 과제라고 할 수 있죠. 뭐 중국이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만은 그야말로 이렇게 중차대한 과제도 산적해 있습니다. 뭐 어느 나라나 과제는 있습니다만은 결국 중국은 나라가 거대한 만큼 또 압축 성장을 해오면서 그야말로 세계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만은 그에 따른 부작용도 만만치 않은 것이죠. 자, 이 교시는 마치겠습니다. 3교시 시작은 Japan 뭐 Lost Decade, Lost 20 Years 이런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불명예스러운 이름은요. 자, 이 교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